네, 오늘부터 일곱 번에 걸쳐서요, 특새 기간 포함해서 아, 요한계시록에 나타난 일곱 교회, 소아시아 일곱 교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교회에 말씀하시는 그 메시지를 나누려고 합니다. 아, 이 말씀을 통해서요, 저와 여러분 또 우리 시온의 빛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을 회복할 수 있기를 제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두 가지 큰 선물이 있어요. 두 가지 선물. 아, 하나는 가정에, 가정이 하나님 주신 선물이에요. 아, 우리가 어느 가정에 태어나고 싶다 선택하지 않았잖아요. 누구 부모 밑에 태어나고 싶다 선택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아, 삶의 아주 근간이 되어지고요, 축복의 샘물과 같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아, 우리 가정이 주님의 은총 가운데 잘 세워져야지 하나님의 복이 그 가정을 통하여서 잘 열매 맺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세상에는요, 많은 경우에 결혼할 때, 오늘 이따가 소개도 하겠지만 결혼할 예비 부부도 왔어요. 어, 그 결혼하려고 할 때 여러분 우리 자녀 결혼시킬 때 뭐 준비하세요? 혼, 혼수 준비하고 옷 준비하고 <laughs> 어, 집 준비하고. 근데 결혼은요, 집 준비하는 거 아니에요. 가정을 준비하는 거예요. 믿음의 가정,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의 축복이 임하는 가정을 준비하는 거, 이걸 결혼을 가장 잘 준비하는 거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어, 세상의 모든 조직들은요, 다 사람이 만든 거예요. 정치도 그렇고 학교도 그렇고 뭐 많은 어, 세상에 있는 조직들은 다 사람이 만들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서 조직하신 공동체가 있는데 이게 바로 가정이다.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 아, 교회가 그렇습니다. 교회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한 공동체예요. 어, 결혼할 때 집 장만하는 것이 아니라 가정을 준비해야 되는 것처럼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는 조직이 아니고 어, 건물이 아니고 바로 우리가 아, 교회인 것이지요. 그래서 어떤 교회를 만나는가, 이게 참 중요해요. 우리 옆에 분들 바라보시면서 좋은 교회 만나서 참 감사합니다 한번 선포해 주세요. 좋은 교회 만나서. 별로 시큰둥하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진심을 담아서 정말 좋은 교회 만나서 감사합니다 한번 선포해 주세요. 정말 좋은 교회 만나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우리가 교회예요. 우리가. 옆에 있는 사람, 지체, 이게 교회예요. 좋은 교회. 그러고 보니까 정말 좋은 교회 만났죠. 우리 옆에 있는 귀한 분들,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들 만난 거, 이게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요, 교회는 조직이나 건물이 아니기 때문에, 사람이 교회이기 때문에 중요한 게 있어요. 어디에 모였는가, 교회가 어디에 모였는가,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요, 모인 그 사람들이 누구인가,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강남 뭐 압구정동 요지의 땅에 큰 건물로 교회를 세운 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람들이 많이 모일 수 있는 접근성이 뛰어난 그런 요지에다가 교회 세운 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우리 모인 우리가 누구인가, 이게 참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다시 한번 옆에 분 바라보시면서요, 당신 같은 교회 만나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한번 선포해 주세요. 당신 같은 교회 만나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교회에 대해서 주님께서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첫 번째, 에베소 교회를 향한 주님의 말씀인데요. 에베소 교회를 먼저 조금 그 설명을 해보면, 배경을 설명해보면요, 에베소라고 하는 지역 자체가 대단한 지역이었어요. 항구 도시였는데요. 경제적으로 아주 많이 부흥했던 그런 도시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기도 했고 문화적으로 굉장히 발달했던 그런 대도시였습니다. 근데 그 도시의 중앙에요, 커다란 그냥 신전이 하나 우뚝 서 있었는데 그 신전의 이름이 아데미 신전이라는 것이에요. 우리 뭐 팔십 년대쯤 됐을 때 우리나라 여의도 하면 생각나는 큰 건물이 있죠. 육삼 빌딩. 이거 세워졌을 때 정말 커다란 막 금빛으로 된 아주 그냥 제일 높은 그런 빌딩. 여의도만 딱 한번 생각하면요, 그 육삼 빌딩이 생각날 정도로 아, 랜드마크, 도시를 대표하는 그런 랜드마크와 같은 아, 그런 건물이었죠. 이 에베소 지역도 상업으로 굉장히 발달했는데요. 에베소 지역 하면 사람들이 뭘 떠올리는가 하면요, 이 아데미 신전, 이걸 떠올리는 거예요. 그만큼 이 아데미라고 하는 신은요, 다산과 풍요를 상징하는 우상이죠. 우리말로 하면 우상을 섬기는 신전이 아주 그냥 화려하고 커다랗고 많은 사람들이 그 아데미 신전을 떠올릴 만큼, 그만큼 이 에베소 지역은요, 우상으로 가득 찼던 그런 도시였습니다. 온갖 주술과 마술이 지배하고 있었고 세속적인 욕심, 음란, 뭐 권력욕 이런 것들이 판치고 있었던 땅이 바로 에베소 지역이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우상으로 물들어 있었던 어둠의 땅이었던 에베소 지역에 사도 바울이 복음을 들고 나아가게 되었고요. 거기에 교회를 세웠어요. 그러면서 그 지역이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기 시작하는 것이지요. 사도행전에 보니까요, 그 에베소 지역에서 행했던 하나님의 성령의 기적이 참으로 놀라워요. 복음 전하니까 귀신이 떠나가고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 앞에 엎드려 회개하고 교회가 부흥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해지는 놀라운 역사가 에베소 지역 가운데 펼쳐지기 시작했던 것이지요. 사람들의 마음이 무엇보다도 움직여지기 시작했어요. 물질을 쫓아서 권력을 쫓아서 아데미 신을 섬기던 그 사람들의 마음이 움직여서 하나님 앞에 신앙으로 돌이키는 거룩한 영적인 도시로 바뀌어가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바로 그 땅에 세워졌던 교회가 에베소 교회였다. 바울이 여기서 삼 년이나 머물면서 복음을 증거하고 사람들을 교육했습니다. 그리고 그 땅을 떠나서 다른 지역으로 이제 복음을 증거하러 갈 때쯤에는요, 디모데라고 하는 영적인 아들을요, 그곳 에베소 교회를 맡기고, 또 이 에베소 교회에서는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서 가장 사랑받았다고 하는 요한, 사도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이 배출되는 정도로, 섬겼을 정도로 아주 영적으로 기라성 같은 사람들, 탁월한 그런 목회자들이 많이 섬겼던 그런 의미 있는 지역이 바로 에베소 교회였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이제 이 영적으로 부흥기를 맞이했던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을 증거했던 이 에베소 지역 교회 가운데요, 주님께서 말씀을 전하시는데 이 말씀을 전하시는 때가 언제인가? 막 이렇게 부흥기를 경험하고 나서 한 삼십 년쯤 지나고 난 다음에 주님께서 계시록 말씀을 통해서 아, 이제 이 에베소 교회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어, 기라성 같은 목사님들이 지나가고 폭발적인 성장과 부흥을 경험했던, 그리고 세월이 흘러서 한 삼십 년쯤 지난 다음에 주님께서 이 에베소 교회, 영적인 추억이 있고 능력이 있고 기적을 경험했던 이 교회에게 무슨 말씀을 전하시고 있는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먼저 일곱 별, 금 일곱 촛대 이런 게 나와요. 일곱 별이라는 것은요, 소아시아에 흩어져 있는 일곱 교회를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주님께서 특별하게 말씀하실 때 이 일곱 별을 잡았다 이렇게 표현해요.
교회는 건물이 아니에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입니다. 주님께서 일곱 별을 잡았다 이 말은요, 아, 교회와 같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 세파에 흔들리고 떠다니는 표류와 같은 여기저기 우왕좌왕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생을 주님께서 주님의 손으로 붙잡아 주셨다 이런 거예요. 전 여러분들의 인생을 주님의 강한 능력의 손으로 붙잡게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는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을 붙잡아 주시고 또 일곱 촛대 사이로 이렇게 거니시면서 다니신다 말씀하세요. 주님께서요, 교회를요, 아, 내가 세운 나의 피값을 주고 생명을 주고 샀던 이 교회를 돌보실 때요, 그냥 멀리 떨어져서 시온의 빛교회 잘하고 있냐 이렇게 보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 사이를 거니시면서요, 교회 한 사람 한 사람이 신앙 가운데 믿음 가운데 잘 세워져 가고 있는지 간절한 마음으로 이렇게 돌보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우리를 붙잡아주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생명의 길로 인도해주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초대교회 시대의 모습이었어요. 아, 우리도 마찬가지로요, 한국교회 뭐 많은 경우에 뭐 삼십 년, 사십 년, 백 년 뭐 이렇게 된 역사와 전통을 오래 가지고 있는 교회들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도 초창기 때 한번 돌아보자고요. 초창기 때 많은 우리 선조의 목사님들 허름한 곳 상가 건물에다가요 개척했어요. 비만 오면요 목사님들이 굉장히 노심초사합니다. 막 비가 천정에서 뚝뚝 떨어지고, 그러면요 밤잠도 설치시면서 나와가지고 교회에 들어와가지고 천장에 막 떨어지는 거 닦고, 또 어떤 경우에는 옥상까지 올라가가지고 막 이거 새는 곳 막아가면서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오셔서 예배 드려야 되는데요, 간절한 마음으로 참 불편하지 않도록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세요. 그리고 교회를 돌봤어요. 예수님이 오늘 그 마음으로 교회를 돌보고 있는 거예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을 붙잡아 주시고 돌보시고 만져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아, 촛대 사이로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교회가 사는 유일한 길은요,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에요. 교회에게 주시는 그분의 말씀을 듣는 것, 이게 교회가 사는 길입니다. 그런 면에서요, 교회는요, 본질적으로 말하는 곳이 아니라 듣는 곳이에요. 듣는 곳. 우리의 생각과 나의 말과 내 주장, 이것 펼치는 곳이 교회가 아니라 주님의 음성을 겸손하게 듣는 곳, 이게 교회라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시온의 빛교회 성도님들이요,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기를 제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각자의 소리를 잠재우고 멈추고 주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우리 계속해서 그러면 주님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이 절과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주님께서요, 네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내가 다 안다 말씀하세요. 오랜 신앙의 전통을 가졌던 교회예요. 어려움 속에서도 신앙의 모습을 지켰던 교회입니다. 모든 세상의 풍파 가운데서도요, 어쩌면 우상이 득세하고 있는 이 에베소 지역 가운데에서도 복음이 들어갔고 거기에 교회가 세워졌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신실하게 그렇게 신앙생활했던 너의 수고와 그 인내를 내가 기억하고 있다. 우리 시온의 빛교회 성도님들에게 주님 말씀한 내 수고와 인내를 내가 안다. 우리 교회 찬란한 역사들이 있잖아요. 어려움들이 있잖아요. 때로는요, 우리가 예배 드릴 만한 마땅한 공간이 없어가지고 의자를 매번 펴고 깔고 또 다시 접고 그러면서 의자 펴시면서 눈물을 흘리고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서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 드리는 사람 하나님 만나게 해주세요. 주님 음성 듣게 해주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엎드려 경배하게 해주세요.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어, 그런 귀한 모습들이 있지요. 주님께서 말씀하신 내 수고와 인내를 내가 잘 안다. 온갖 어려움과 역경 속에서도 믿음의 인내로 잘 지켜낸 거 내가 안다. 이집트에 가면요, 곱틱이란 교회가 있어요. 곱틱 교회. 이 교회가 세워진 곳은요, 쓰레기 더미 위에 세워졌어요. 쓰레기 마을. 왜 우리 뭐 영상 같은 거 보면 쓰레기 마을에서 아이들이 막 뭐 주스면서 이렇게 생명 연명하는 아이들 보잖아요. 곱틱 교회가 그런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에요. 왜 그런가 하면요, 신앙 때문에 그래요. 이슬람으로 개종만 하면 그들의 신분이 변화돼요. 경제적인 혜택이 열려요. 아이들도 학교 마음대로 보낼 수 있고 사회적인 신분과 지위도 회복할 수 있어요. 근데 예수님 믿으려는 그 신앙의 고백 때문에 사람들이 살지 않는 그 쓰레기 마을 가서 거기 쓰레기 뒤지면서 생명을 연명해야 되는 사람들. 신앙의 숭고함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의 미래와 안위와 이런 것들을 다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예수님만 따라가기로 결정했던 사람들. 주님께서 그런 사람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내 수고와 인내를 내가 잘 알고 있다.
그들의 삶이 얼마나 처참한지 몰라요. 그렇지만 그들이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만큼은요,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의 고백만큼은 누구보다 뜨겁고 진실한 것이죠. 바로 그 마음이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큰 도전과 아, 위로가 되는 것이지요. 이런 모습이 한국교회의 역사와도 비슷해요. 한국교회 어려움이 참 많았습니다. 일제시대 지나면서도 신사참배를 강요하는 앞에서 순교를 불사하고 하나님의 신앙을 붙잡기 위해서 열심히 신앙생활 해오셨던 그분들, 그분들이 교회를 지켜서요 지금의 우리의 교회들이 있는 거예요. 믿음의 선조들이요, 어려움 가운데에도 온갖 고초 가운데에서도 신앙을 타협하지 않고 믿음의 고백으로 교회를 지켰기 때문에 우리가 살고 있는 교회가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처럼 참고 인내하고 수고했던 한국 교회들, 그렇게 어려움의 시간들을 지나왔어요. 그리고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교회가 세워졌고 부흥도 하고 놀라운 기적과 역사가 교회를 통하여 나타났지요. 그런데 삼십 년쯤 지난 다음에, 세월이 지나고 난 다음에 교회의 모습이 바뀌어지기 시작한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이 사 절과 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사 절과 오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에베소 교회가요, 처음에는 어려움 가운데도 불구하고 세파의 모진 고난 가운데도 불구하고 신앙을 지켜냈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변질되기 시작했어요. 치명적인 약점을 드러냈는데 그게 뭔가 처음 사랑을 버렸다라는 거예요. 교회는 부흥했고 조직도 생기고 시스템도 갖춰지고 권력도 생기고 세상 사람들에게 영향력 드러날 수 있는 그런 모습은 갖췄는데 처음 사랑을 버렸다. 여러분, 처음 사랑을 버렸다라는 것은요, 우리 처음 그 마음을 잃어버렸다라는 거예요. 본질을 잃어버렸다라는 거예요. 교회가 다 망한 게 아니에요. 성도가 다 빠져나가서 헌금이 줄고 교회가 이제 폭삭 망하게 됐다. 이걸 말하지 않아요. 어쩌면 삼십 년이 지난 지금도 에베소 교회는 건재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그 당시에 조직도 잘 갖춰졌어요. 봉사도 더 많아졌어요. 선교하는 활동도 더욱더 왕성해졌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가 처음 행위를 버렸고 첫사랑을 잊어버렸다.
예배는 드리는데요. 처음에는요, 작은 곳에 다닥다닥 붙어가지고 그냥 앉아서 예배만 드려도 눈물이 나고 찬송만 불러도 감격이 되고 주님 더욱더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이것도 부족하지만 연약한 것이지만 주님 받으시면 나의 생명도 기꺼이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제단 위에 나를 올려드립니다. 그런 감사의 영광의 고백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는요, 일 부부터 칠 부까지 예배를 드리고 큰 건물을 소유하게 되었고 편안한 자리에서 우리가 수고하고 크게 노력하지 않아도 예배 드릴 수 있는 환경과 조건이 되었는데 가슴이 뛰지 않아요. 감격이 없어요. 하나님을 목말라 하지 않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작은 것, 부족한 것, 그것 가지고도 우리 처음에 헌금 드릴 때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하나님, 너무나 부족한 건데요. 주님께 드리고 싶은 귀한 마음에 너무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주님 이거 드려요. 받아주세요. 그런데 여러분, 요즘에 우리는 어떻지요? 하나님, 내가 헌금 많이 했으니까 내 목소리 좀 높이겠습니다. 교회에서 좀 영향력 좀 행사하겠습니다. 내가 많이 뿌렸으니까요. 이만큼 나도 받아야겠습니다. 처음 행위와 첫 사랑을 잊어버렸어요. 모습은 있어요. 봉사는 더 많아졌어요. 행위는 더 많아졌어요. 사역은 더 늘어났어요. 그런데 마음은 잃어버렸어요. 하나님은 없어요. 주님께서 그걸 말씀하고 계세요. 처음 행위를 잃어버렸다. 첫사랑을 잊어버렸다. 주님이 그런 교회에 대해서 처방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말씀하고 계세요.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교회. 행위는 있어요. 어쩌면 사역은 더 커졌어요. 조직은 더 커졌어요. 부유해졌어요. 그런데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어디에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라. 언제부터 처음에 시작했던 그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 섬기고 주님께 열심히 우리의 마음의 고백을 드렸던 그 모습들이 언제부터 행위만 남기 시작했어요. 언제부터 껍데기만 남기 시작했는지, 우리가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요, 우리의 가슴을 드리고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우리의 사랑의 정성의 고백을 드렸었는데 언제부터 형식만 남았는지 그걸 기억하라. 그때로 돌아가라.
에베소 교회는요, 모두가 부러워할 만한 좋은 교회였어요. 행위가 있었고 인내가 있었고 화려한 업적도 있었고요. 어려운 시련 속에서도 잘 버텨내서 사람들에게 자랑할 만한 그런 추억거리가 있는 교회였어요. 우리 교회 과거 역사를 돌아볼 때 큰 성도의 수를 가지고 있었지요. 큰 조직을 가지고 있었지요. 많은 사역을 했었지요. 우리 할 말이 많은 교회예요. 체육대회 하면 한 번도 일 등을 빼놓지 않았던 그런 열심을 가졌던 교회. 봉사하고 헌신한다고 하면요, 누구에게 뒤지지 않았던 열심과 열정으로 나섰던 교회. 온갖 고초와 아픔 속에서도 이겨냈던 교회. 자랑할 게 많아요. 참으로 대단했던 교회지요. 근데 주님께서 말씀하세요. 처음 행위를 버렸다. 첫사랑을 잊어버렸다. 어디서부터 그것이 떨어졌는지 그것을 기억하라 주님 말씀하세요. 언제부터 우리의 예배의 마음이 사라졌고 우리의 봉사에 주님을 향한 그 뜨거운 신실함이 사라졌고 우리가 하는 많은 사역들 가운데 하나님이 없는 행위만 남은 사역들이 되었는지 그것을 기억하라. 처음 사랑을 버렸는데 주님은 그것을 놓고 회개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사랑으로 했던 행위들, 사랑했기 때문에 우리 헌금했잖아요. 사랑했기 때문에 봉사했잖아요. 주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 사역 가운데 나왔잖아요. 교회로 모였잖아요. 그런데 어느 순간 헌금이요, 나를 드러내기 위한 헌금이에요. 봉사가요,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한 봉사예요. 사역이요, 다른 사람들로부터 칭찬받기 위한, 영향력을 펼치기 위한 사역이에요. 처음 행위를 버렸다. 첫사랑을 잊어버렸다. 유럽에 가면요, 우리 이런 이야기 많이 들었잖아요. 교회가 얼마나 화려하고 건물이요, 예술적으로 건축학적으로 보면 너무너무 귀한 건물들이 많아요. 문화를 보존하려고 지금도 많이 보수하고 사람이 인산인해를 이룹니다. 교회 건물 안에요. 모두가 다 어떤 사람들인가 하면요, 관광객이에요. 관광객. 예배하는 사람이 없어요. 성도가 없어요. 신도가 없어요. 교회 건물은 덩그러니 화려한 건물의 모습은 가지고 있는데 그 안을 채우고 있는 사람들이 관광객이에요. 성도가 아니라, 예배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아니라.
교회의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조직이 있어요. 건물이 있어요. 사역이 많아요. 그런데 그 안에서 섬기고 있는 사람들이 관광객은 아닌지, 정말 우리가 교회로 모였는지, 주님은 그것을 도전하고 계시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한번 돌아보십시다. 예전에는요, 십자가만 봐도 눈물이 나지 않았나요? 교회만 생각해도요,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지 않았나요? 하나님의 말씀을요, 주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아멘으로 화답하면서 그 말씀을 우리의 삶으로 살아내기 위해서 부둥켜 안고 그렇게 전전긍긍하지 않았나요? 우리 신앙의 많은 선, 선배들 이야기 들어보면요, 각자 지역에서 시장에서 일하시고 직장에서 일하시고 학교 갔다가 그 피곤한 몸을 이끌고 집에 가는데요, 주님의 성전이 기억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억나는 거예요. 가던 걸음을 멈추고 다시 돌아와서 교회에서 기도하고 하나님 음성 듣고 그것이 좋아서 뜨거운 가슴을 가지고 그렇게 지냈던 신앙생활했던 모습들, 우리도 그런 때가 있었어요. 놀랍고 감격하고 눈물로 기도하던데. 그런데 에베소 교회가 형식은 남았는데 주님을 향한 그 믿음의 고백과 사랑이요, 썰물처럼 쫙 빠져버린 거예요. 기계처럼 움직이는 교회가 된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요, 처음 사랑을 가지고 처음 그 행위로 돌아와라, 회복하라. 사랑으로 봉사하고 헌신하고 기도하고 예배했던 그때로 돌아오라. 그러면서 심각한 경고까지 말씀하세요. 그 마음을, 그 본질을, 그 신앙을 회복하지 않으면 내가 촛대를 옮기리라. 촛대를 옮기면요, 영적인 암흑기로 들어가는 거예요. 오늘 주님께서는 에베소 교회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계처럼 움직이지 말고 처음 사랑을 회복하고 처음 행위로 돌아가라. 이 말씀이 여기서 끝났으면요, 우리에게 절망이에요. 책망밖에 없기 때문에, 심판이고 저주기 때문에. 주님께서요, 이어서 칠 절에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주님이 이 말씀을 주시면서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교회는 듣는 곳이에요. 주님의 말씀을 듣는 곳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들을 귀가 회복되기를, 열려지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귀담아 들으라는 거예요. 흘려듣지 말고 주님의 이 말씀을, 교회를 향하신 우리 인생을 붙드시고 촛대 사이를 다니시면서 주님의 교회가 온전해지기를 간절히 바라시면서 말씀을 주시는 그 주님의 말씀을 흘려듣지 말고 들으라는 거예요. 그에게는 생명나무의 영원한 생명의 구원의 은혜의 열매를 먹게 하리라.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주시려는 은총이에요. 생명나무의 열매. 세속적으로 우리가 더 큰 권력을 누리고 더 큰 부자가 되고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 이루는 삶이 아니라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게 하는 주님 교회를 통하여 만 주시는 그 은총. 우리 사랑하는 시온의 빛교회 성도 여러분, 이천십팔 년 이제 마지막 주일이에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 새해를 열어갑니다. 놀라운 순전한 사랑, 이것이 회복됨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촛대를 옮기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귀하게 쓰임받고 영원한 생명의 나무의 열매를 취하게 되는, 누리게 되는 사랑하는 시온의 빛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